어텐션 우리 아이는 달라졌어요.
아, 어텐션이 많이 달라졌어요.
예.
김정석 선수 지금 웃고 있거든요.
웃고 있어요. 아, 너무 농구가 잘 되고 있어요.
예, 좋아요.
아, 잘하고 있어요, 김정석.
오늘 잘합니다. 김정석 선수 최근에 본 중에 제일 잘해요.
예. 제가 이런 사람들 MVP 줘버리거든요.
아, 근데 농구화가 역겹네요.
2득점에 막.
너무 비싼 농구화예요.
아,
저거 코비6 너무 비싸요, 저거.
예, 그렇게 비해 김영환 선수는 농구가 좀 싼 거예요.
네, 저렴한 거.
저 세 켤레 사요.
<laughs> 아, 새 거로 비교하면 5켤레, 4켤레 값입니다.
<laughs> 맞죠? 다섯 켤레요?
많이 피어 차이 나요, 지금.
아, 네.
코비6 저거 못 사요, 저거. 없어요, 저거. 저 칼라. 김영환 타짜 나오자마자 3점 안 들어가고.
저거 지금 시켰어요, 다시. 커리팔. 싸더라고요. 예.
커리팔, 아, 예, 싸요. 많이 싸요.
근데 신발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미끄러운 이슈만 없으면 좋아요.
아, 잘 뺐고요. 또 정민혁! 안 들어가도.
어휴.
와, 슛폼도 너무 이쁘고.
오늘 어텐션이 많이 달라진 모습.
와. 차종빈. 잘 봤고요.
이걸 던져서 넣으면 진짠데.
야, 정민혁은 어디에 있었던 사람일까요?
오. 이동해서 catch and shot 던지는데 폼이 정말 깔끔하네요.
네. 야, 잘 막았어요, 강곤.
안중원이 와, 저게 그 김대영 해설이 강조하는 손 넣지 말고 만세 수비.
그렇죠. 라인을 땄기 때문에 레이업이 멀었어요.
예. 그러니까 라인을 딴다는 게 뭐냐면 슛을 쏘는 선수의 각도를 좁힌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골대와 슛 쏘는 선수의 가슴이 정면으로 일치하지 않고 그 사이에 내가 들어간다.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비입니다.
예, 물어보더라고요. 사람들이 라인 따는 게 도대체 뭐냐.
네.
그겁니다. 제가 설명드리면 라인 딴다는 건 슛을 쏘는 선수와 골대와 사이에 수비수가 정면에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저희 팀 빅 맨들 들어오면 저거부터 교육합니다. 네.
예, 근데 저게 안 되면 솔직히 수비가 안 되는 겁니다.
네. 네.
왜냐면 저거 안 되면은 사람이 뭐하냐? 손을 넣어요.
손을 넣어요.
그럼 파울이죠.
예.
그럼 바스켓 되는 겁니다.
자, 정민혁.
아, 오늘 잘하고 있는 정민혁.
차종빈 안에서 더 해야죠. 그렇죠.
정민이 조금 이제 밖으로 나오니까 안 되기 시작했어요.
예. 그러니까 마음가짐을 또 바꿔야 돼요. 제가 감독이면 또 이야기해요.
예. 오, 긁었어요. 와, 김정석 오늘 두 개째.
야, 좋아요.
아, 역시. 아이고.
아, 패싱의 이슈는 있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공을 갖고 노는 기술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만드는 거는 좀 떨어지는데, 네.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핸들링 쪽의 이슈 중에서 확실히 패스보다는 본인 슛을 잘 보는 선수 같아요.
네, 그리고 받아먹는 거에 능하고, 타짜 기질이 있고, 수비 잘하고, 예.
예. 아, 수비도 좋고. 아, 근데 생각보다 무섭네요, 저 선수 오늘.
예.
저 선수가 만들어낸 득점의 차이가 딱 점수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오? 이야.
아, 아쉬웠어요. 해태 10번 손준석 선수.
나쁜 슛은 아니었어요.
예. 슛.
차종민 좀 안쪽으로 더 가야 돼요. 지금 너무, 너무 또 외곽으로 나오는데.
아, 안중원 줍니다.
그렇죠. 안에서 싸워줘야 돼요. 네.
헬프를.
잘 봤고요. 잘 봤고요.
아, 또 열렸어. 또 열렸어요. 베이스.
이야.
그러니까 이게
누구지?
저 선수 진짜 오늘 어텐션에 강한 칼인데 이거는
오늘만 잘하는 선수는 아닐 것 같아요.
예, 이거 제가 봐도 그런데 이게 좋은데요?
예. 예. 왜냐면 헛짓거리 안 하고 수비도 보면 이야 잘 지켰어.
지금 수비도 봐보세요. 보세요. 잘 지켰어요. 안 들어가잖아요. 이게 라인 딴 거거든요.
야, 예.
만세한 다음에
아, 김정섭도 리딩 진짜 잘하고 있어요 오늘.
뒤에까지 보면서 와.
이야, 이야, 아니 잘하고 있어 김정섭.
아,
아니 진짜 이게 잘하는 거예요 리딩. 예, 리딩 진짜 잘해요.
좋은데요 오늘. 어텐션은 오늘 지금 뻘짓거리하는 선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야,
한마디로. 조금 신났어요.
이야, 아, 조금 신났어요.
조금 신났어요.
예, 아예 무리였고요.
예, 이거는 자기가 손 들죠.
예, 예, 네,
자기도 느낀 거예요. 예, 본인도 느꼈어요. 이건 내가 한 번쯤 참아도 됐는데.
그렇죠,
왜냐면 동방룰은 공격 리바운드 하면 24초거든요.
그렇죠. Two shot.
자, 점수차는 34대 24로 10점 차로 어텐션 리드하고 있고요.
이 부분이 이제 연맹하고 좀 다른 거죠.
네.
이제 원투에, 예, 저도 이제 이걸 조금 더 추천을 하는데 원투의 액션을 좀 주면 요즘은 설사, 예, 좀 자유투를 주는 추세입니다, 사실.
그렇죠. 자유투를 줘라.
예.
왜냐면 이게 NBA고 FIBA고 매년 만나서 협의를 하는데 그 FIBA 쪽에서도 NBA 거 받아들일 때가 있는데 요거를 좀 받아들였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네. 저는 이걸로 논쟁 벌인 적도 있습니다. 솔직히 그 연맹 그분 대표님하고, 예.
예, 왜냐면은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FIBA가 매해 그 이슈 중에 뭐였냐면 아, FIBA는 너무 트래블링을 많이 분다.
예. 네.
NBA는 너무 안 분다.
네.
근데 그거는 오히려 이제 FIBA가 저는 맞다고 보고.
네. 근데 피바도 많이 수긍했어요.
예, 왜 그 제로를 받아들였잖아요.
트래블링을 많이 뺐죠. 예. 예, 제로를 받아 없었어요.
제로가 원래 없었죠.
예.
옛날에는 그 단어가. 근데 그거는 맞다고 보고 그 대신에 이제 NBA 걸 받아들이는 것 중 하나가 저 자유투.
그리고 NBA도 피바를 좀 받아들였어요. 트래블을 좀 불어요.
예, 이게 이제 좀 불죠.
예전에 비해서. 네.
왜냐면 너무 르브론이랑 하든이 5발 4발 갔거든요.
역겨운 건 불어요. 예. 예. 예.
자,
야! 야, 파울이 안 불려도 당황하지 않잖아요. 예.
여전히 공격 리바운드 하나 따서 김양한 선수가
와, post up 진짜 지린다.
강건 선수 post up은 뭐.
예, 저 같으면 슛 잡고 베이스 잠근 다음에 가드가 도움수비 가게끔 그 플랜 짭니다. 저희 팀이면.
근데 이제 그랬을 때 정민영한테 두드려 맞았죠.
그렇죠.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결할까? 근데 이게 정민영한테 one pass로 가서 두드려 맞는 게 아니라 two pass, three pass로 돌아서 두드려 맞으니까
자, 이런 게 좋지가 않아요. 왜냐면 지금 빅 맨들이 다 외곽에 나와 있거든요.
어우, 지금 너무 나왔죠.
네, 차종민 이게 지금 월권행위예요.
다 나왔어요 다시.
지금 가드 자리 뺏는 거예요.
예, 이게 다시 내려 보내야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 네, 그렇죠. 뭐 제가 차종민 선수 지금 진짜 잘하고 있는데 더 잘하려면 어텐션 팀이잖아. 본인이 뭐 업템포에서 뛰면 외곽에 나와서 뛰어도 되겠지만 어텐션이잖아요.
방금도 차종민 선수가 45도로 올라오니까 어떻게 됐냐면 9번 이남규 선수랑 0번, 그러니까 1번 김성민 선수가 그러니까 가드인데
예. 예. 다 서버려요. 5명이. 예. 1번 다 바보 돼버려요. 예. 그 자리 뺏어버리니까.
서 있고 할 게 없어졌어요.
그렇죠. 예. 잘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선수 때 했던 거 인정한다고요. 그 상명대 때 자기가 리딩, 보조 리딩도 한 거 인정하지만 여기는 동호회니까 더 잘하려면 제가 봤을 때 4m, 5m span 안쪽으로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아,
제가 까드면 형 좀 제발 들어가서 해. 네.
김대영의 농구 교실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35대 25.
네. 아, 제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어텐션이 진짜 더 잘했으면 하는 마음이 커서 그래요.
자, 10점 차로 어텐션 리드하고 있고요.
예. 네.
아, 정민호 선수 콜이 하프 넘어오기 전에부터 해주는 저런 콜.
대학부 어디였을까요?
저거 좋아하거든요.
아, 대학부 어디였을까요?
모르겠어요. 저 진짜 연습 경기 때만 보고 그 전을 모르겠는데 너무 잘해요.
네. 정민혁. 아, 정민혁 아시는 분 있으면 채팅으로 좀 남겨주세요.
네, 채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생각보다 현장에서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네. 아, 제가, 봐봐요.
와, 이거 봐요. 가속 붙이.
이야, 좀 아쉽긴 했는데 잘했어요.
아, 근데 속도 붙이는 포인트나 정확했어요.
네.
자, 여기도 감싸고 나왔고 이건데 퍼 올려서 아, 라인은 이뻤는데 안 들어갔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어텐션이 오히려 10점 리드하고 있는데 목소리가 더 커요.
어텐션은 타임 한번 불러야 돼요, 지금. 왜냐면 좀 산만해요.
그러니까 약간 점수차가 조금 벌어지니까 계속 안 되고 있는데 약간 뭔가 이게 제가 볼 때는 이제 김정섭 리딩 가드가 빠진 것도 커요.
예, 소강 상태고, 예. 옛날, 예, 그렇죠. 옛날 버릇 나오는 느낌? 네. 그렇죠. 차종민 좀 더 안쪽에서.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다 쓴다니까요?
그렇죠? 네, 지금
예, 다 서요. 하, 봐봐요.
열렸어요. 정면에서.
야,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일단은 뭐 와!
왜 지금, 예. 와! 제가, 그렇죠.
와, 195가 170 선수의 170도 안 될 것 같은데 김양훈 선수. 와, 저거를 스틸해가지고 레이업. 그러니까 저게 선출들이 팔이 길고 라인을 따니까 저런 일이 일어나요.
그렇죠. 그래서 선출 앞에서 넘어갈 때 좀 직진으로 넘어가는 걸 추천합니다. 몸을 넣고.
예, 그러니까 방금 전에 뭐였냐면 오른손잡이가 왼손으로 방향 바꿀 때 쓰는 전형적인 그 딱 그거였는데 170은 wingspan이 짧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195 앞에서 하면 팔 내면 저게 다여요.
그렇죠. 이미 팔로 찍고 있어요. 너 여기 있다 드리블 칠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포인트를 알고 있는 거죠.
네.
여기서 이렇게 친다.
우와!
와!
자, 그러니까 본인 드리블에 대한 기술은 좀 약하긴 해요. 왜냐면 드리블 자체가 조금 높긴 하거든요.
받아서 먹는 게 확실히 최적화되어 있고 볼 핸들링은 이제 S급은 A급은 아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득점력은 리얼이다.
그러니까 나이트에서도 이제 앉아서 이제 이렇게 누가 데리고 오면 그거는 잘하는데 본인이 이제 가고 싶은데, 네.
누가 아, 오늘 또 거기 오늘 나이트로 갑니까? 아, 그렇죠.
이건 경희대 쫀이랍니다.
와이프가 아, 경희대 쫀이군요.
예.
아, 좋은 선수를 배출했네요.
좋은 선수를 배출했네요, 동호회에서.
진짜 좋은 선수 배출했네요.
예.
자, 서정민 선수가 수비에서 힘을 내주기 시작합니다.
네. 자, 맞아요. 불안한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이정수가 나갔을 때 안 됐거든요. 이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김정섭이 이 영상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이게 농구를 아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김정섭. 네. 네, 보여요.
이게 보여요.
다 같이 뛰는 사람들은 알거든요.
예.
우리 팀의 포인트 가드가 있을 때 없을 때 어떤 차이가 나는지.
그렇죠. 지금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네, 방금 딱 보여주고.
네. 자,
오, 수비 좋아요. 와, 강한을 저렇게 라인 딴다고요?
이야!
와!
이야!
이거는 의미가 있는 수비입니다. 정민혁 선수.
정민혁 높게 평가해야 돼요. 야, 정민혁.
오늘 어텐션의 게임 체인저는 정민혁인데 여기서 타짜가 한 명 있어요.
야,
이게 김정섭 선수가 벤치에서 쉬다 나왔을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야. 그것도 이제 본인의 약점이에요.
집중이 떨어진 거예요.
예, 알고 있는.
예, 알고 있는데 또 당했어요.
네, 아, 예. 차정민, 그렇죠. 차정민 안에서 해줘야 돼요.
자, 근데 재밌는 거는
자, 오오오, 오, 야.
자, 딸 겁니다. 강혁. 네, 진짜 수비 잘했네요.
어우, 수비 잘했어요. 예, 저거, 예, 저 파울 아닌 것 같아요.
수직으로 잘 떴어요. 네, 억울하게 느낄 수 있어도 밖에서 볼 때도 파울이 아닌 것 같았어요.
제가. 아니요.
아, 몸이 식었나요?
저는 이것도 김정석 잘못이에요. 안 줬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그렇죠. 저 선수가 강곤이었으면 줘야 되겠지만 가드거든요.
예. 네, 그렇죠.
오늘 예, 그리고 저 선수가 오늘 득점을 많이 하는 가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렇게도 약간 한 번 더 참아도 되지 않았나 싶지만 뭐 그래도
보인다고 다 주는 게 까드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뭐, 그래도 김정섭, 제가 알던 김정섭보다 지금 훨씬 잘하고 있어요. 예.
아, 김대영 선수가 오늘 모르는 선수가 한 명 잘하니까 재밌긴 합니다.
네, 진짜 제가 모르는 건데, 오펜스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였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해요. 차종민이 지금 옛날 버릇이 이제 고삐가 풀려 나오고 있는데, 우리 팀 가드를 믿고 더 안쪽에서 해야 됩니다. 3점 라인에서 저렇게 치고 들어가는 거면 의미가 없어요.
제가 감독이면 뺍니다. 잠깐.
예. 그리고 얘기합니다.
<laughs> 네, 전 대화합니다.
예. 종민아, 우리, 그렇지만 우리 팀 사정을 좀 봐줘.
종빈아, 오늘 너무 잘하고 있어. 너가 여기서 좀 더 해주면 우리가 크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죠.
현재 점수는 37대 27로 어텐션이 10점 리드한 채로 네, 3쿼터 종료했습니다.
안쪽에서.
아, SD에 또.